혹시 베스킨라빈스 좋아하시나요? 근데 망고 아이스크림이 나왔다고 TV 광고를 하는 거예요. 저하고 제 친구는 이제 점심을 먹기 위해서 그 춘천 닭갈비 집에서 막국수를 저렴한 걸 먹고 이제 나가서 우리 여름이니까 아이스크림 먹자 후식으로. 우리 편의점 가서 500원짜리 탱크보이, 지금도 탱크보이 나오잖아요. 이게 쭈쭈바 탱크보이를 먹자. 이 친구는 또 안 그래. 이 친구 약간 된장남 스타일? 이 친구가 자기는 무조건 베스킨라빈스에서 후식을 먹어야 되겠대요, 아이스크림을. 그래서 야, 비싸잖아. 네가 살 거야? 자기가 산대요. 그래서 어차피 친구가 <laughs> 사는 거니까. 그 가기 전에 춘천 막국수 닭갈비집에서 누룽지 사탕을 제가 입에 넣고 이제 빨아먹고 있었던 거죠. 아이스크림을 먹으려고 하는데 사탕하고 같이 먹기가 좀 불편한 거죠. 쿼터를 먹에 망고 있었고 슈팅스타 있었고 쿠키앤크림, 예, 이렇게 있었어요. 사탕이 안 그래도 막 걸리는 거예요, 입안에서. 한눈 팔 때 사탕을 뱉어서 숟갈로 눌렀어요. 이제 아무렇지도 않게 이제 퍼먹었죠. 이 친구가 갑자기 이거를 돌리는 거예요. 그래서 제 앞에 있던 사탕을 넣어놓은 곳이 그 친구 근처로 간 거예요. 그러더니 이 친구가 엄청 크게 또 떠서 딱 먹더라고요. 딱 먹는데 아그작! 제가 뱉어놓은 사탕을 먹은 거예요. 그 누룽지 맛 사탕을. 아, 큰일 났다. 욕 엄청 먹겠다. 패스트푸드점 가면 빨대를 꽂아서 음료수를 먹잖아요. 그걸 제가 이제 맨날 두 개를 꽂아놓으면 두 개 다 제가 막 침 묻히고 했었거든요. 야, 이번 진짜 이건 대박 사건이다. 이거 어떡하나. 아그작 아그작 씹더니 이 친구가 표정이 변하는데 화난 표정은 아닌 것 같아요. 그냥 이렇게 먹고 약간 만족하는 느낌? <laughs> 야, 얘 미친 거 아니야? 내가 먹던 사탕을 먹고 이런 표정을 지을 수가 없는데. 그래서 제가 거기서 이제 한 발 더 나갔죠. 야, 너 뭐 먹었어? 그러니까 그 친구가 어? 아, 망고. 그 친구가 <laughs> 먹은 건 본인은 <laughs> 망고를 먹었다고 생각을 한 거예요. 왜냐면 우리는 망고를 몰랐던 거죠. 그래서 그때 당시에는 말을 안 했어요. 왜냐면 정말 그 친구가 날 죽일 것 같았거든요. 그래서 말 안 하고 나중에 가서 물어봤죠. 너 그날 먹었던 게 뭐냐? 망고. 근데 왜 표정이 그랬냐? 나만 그 망고 먹었다고 네가 생각할까 봐 미안해서 그렇게 얘기했다. 얘기를 <laughs> 해주더라고요. <laughs> 베스킨라빈스 망고 아이스크림에 얽힌 에피소드를 말씀드렸습니다.